네, 두 번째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세요.
아, 기다려봐.
십, 구, 팔, 칠. 아니, 그거 제가 챙겼습니다. 챙길 필요 없습니다. 어디서 사기를 까고 있어.
알겠어.
꺼져. 네.
포세이돈?
네.
포세이돈 마음에 안 들어.
포세이돈은 물의 신입니다.
네, 여러분, 저 사기를 돌린, 돌린 건 아니겠지만.
당신의 능력은 헤르메스입니다.
이거 다 가져가야 돼?
네, 물이고요.
뭐야, 이상하다.
네, 헤르메스가 그걸 뭔 능력이라고요?
포세이돈.
포세이돈도 물의 신이겠죠? 그러니까 물이 있지 않겠습니까? 전 블루팀으로 가라 그러네요.
이건 뭐야?
난 정열의 레드. 레드팀으로 가겠어.
이번엔 내가 레드팀으로 갈까?
네, 남은 능력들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.
네,
네, 여기도 블루라고 됐네요. 이번, 이거 능력의 이름은 아레스라고 돼 있네요. 이 번 능력은 농사꾼이라고 하네요. 고기, 농작물과 고기가 많이 남는다고 하네요.
아, 저런 거 많네요. 와, 와, 와.
그리고 여기는 네, 농사꾼, 똑같이 농사꾼이네요.
진짜네요. 오, 다이아.
당신의 능력은 최종 병기 활입니다. <laughs> 활입니다. 네, 빨간 팀이었고요.
아, 아, 아레스라며.
당신의 능력은 화신입니다. 네, 불 관련해서 그런 것 같네요.
네.
잠시만, 나만 할 때 좀 치세요.
예.
당신의 능력은 주둔 명단입니다. 기반함으로 기지를 지킵니다. 아, 이걸로 기지를 지킬 수 있는 건가 봐요.
음, 아, 그러게요.
상대방이 기지를 점령하면 끝나는 것으로 아마 알고 있습니다. 아, 적군이 전멸해야지 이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아,
이제 나가볼까요?
그럴까요?
네, 새끼닭은 죽여버리도록 하겠습니다.
싫어. 그래요. 칼 한 번이면 될까요?
당신 칼 있어?
응.
근데 왜 안 꺼내?
응. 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, 내 거야!
오지마! 오지마! 아! 충전 안 되는데. 네, made 마, made by 카르.
네, 좋다.
네, 메이드. 블럭 쌓아서 올라가는 것. 연탄 역시 금지. 싸움은 양팀의 기지가 완성되면 시작됩니다. 기지가 완성이 돼야 되는데 그 말은 서로 발전을 하라는 소리겠죠?
임시 거처니까 나는 발전을 하죠.
양팀 경계선은 특별한 능력이 없는 이상 전투전에서는 넘어갈 수 없습니다.
자.
근데 저 같은 능력이나 사다리 같은 거 가지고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.